자, 18번 가겠습니다. 자, fn은 3의 n의 1의 자리 숫자네요. 그죠? 맞나? 자, 그래서 F1은 뭔데? 3의 1제곱의 1의 자리 숫자니까 3으로 갈 거고, F의 2라고 하는 것은 3의 제곱에 여기 2니까 여기 제곱이지. 3의 제곱의 1의 자리 숫자. 3, 3은 9니까 9가 될 거고, F의 3은 3의 세제곱의 1의 자리 숫자 27이니까 7. 그 다음에 F4는 3의 4제곱의 1의 자리 숫자니까 얘는 80이니까 1, 3, 9, 7, 1 이렇게 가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G는요. G의 1은 7에 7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G의 2는 7, 7이 49니까 9, 1의 자리 숫자니까 G의 3은 어디로 갑니까? G의 3은 7, 9, 63이니까 3, 1, 여기다가 7만 계속 곱하면 되겠지. G의 4는 여기다가 또 7을 곱하면 되니까 7, 3, 21, 1입니다. 7, 9, 3, 1 이렇게 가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얘는 F 인버스의 3 거꾸로 가는 거지. F 인버스의 3은 3이 거꾸로 가는 거니까 F 인버스의 3은 1이 될 거고, 보이죠? 요거 거꾸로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게 거꾸로 가는 거잖아. 그쵸? 자, 그래서 F의 3, F 인버스의 3. 자, 이거 거꾸로 가는 거지. F 인버스의 3은 1이 되는 거고, G1, G1은 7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7이 되는 겁니다. 7. 자, 그 다음에 G 인버스의 1, G 인버스의 1, G1을 거꾸로 가는 거지. 얘는 얼마? 4가 되는 거고, F의 4가 되죠. 이제 F의 4는 얼마? F4는 1이 되는 거지. 1. 그래서 7하고 1하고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8이 되는 겁니다. 그죠? 얘는 정답은 8입니다. 별로 안 어렵죠? 자, 근데 조금 더 그거 하기 위해서는 얘는 x가 이렇게 되고 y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1, 2, 3, 4 이렇게 돼 있고 얘가 3, 9, 7, 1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지? 얘가 f잖아. 그럼 이렇게 가는 게 f 인버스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G도 이렇게 그냥 봐도 알겠죠? G의 인버스에 7이 1, G의 인버스에 9가 이거 서로 바뀌면 인버스가 되는 거니까 찾을 수 있겠죠? 자, 이상입니다.